짠! 오늘은 용산, 용산입니다, 여러분. 용산이랑 해방촌, 이태원 이쪽 처음 와봤는데, 아, 오늘 휴무하고 오랜만에 친구, 또 서울 사는 친구 만나러 왔거든요. 그래서 맨날 저녁 먹자 저녁 먹자 하다가 오늘 시간 돼가지고 이제 용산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아름이라고 있는데 그 친구 만나가지고 친구가 추천하는 고기 삼겹살집 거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지금 웨이팅이 지금 너무 보니까 싹 보니까 초저녁이라 진짜 전부 방금 들어온 느낌이어가지고 아름이가 남도돼지촌? 거기 괜찮다 해가지고 거기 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거기는 자리가 널널해서 있다 해가지고 남도돼지촌 글로 가보겠습니다. 와, 퇴근길이라서 지금 차 보십시오. 퇴근길이야. 지금 차 봐라. 남도돼지촌. 이런 메뉴들도 괜찮구만.
아, 요새 그거 찍어?
니 나와도 되나?
어, 상관없지?
야, 아름아, 오랜만이다. <laughs> 약간 어색할 수 있거든.
좀 어색함이 풀려야지.
아, 이 차 되면 금방 적응한다.
나 요새 낯가려, 나이 들어서.
자, 모듬 하나랑, 오, 소맥. 니 소맥 먹을 줄 아나?
어?
소맥.
나, 야, 말도 하지 마.
니 술 잘 먹었나?
나 진짜 잘 먹었는데 요새 할머니 다 돼가지고 잘
어. <laughs> 니 약간 술꾼 도시 여자들 그 느낌 난다.
원래 이거 유튜브 찍고 이러면은 이거 막 이렇게 막 숟가락으로 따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야, 잘하노.
아, 근데 진짜 조심, 요새 조신하게 지내야 돼서, 조신해야 돼가지고.
생긴 건 정말 조신하게 생겼는데. 야, 제대로고. 어. 아니, 아까, 짠.
나 어떤데? 진짜 맛있지?
여기 사이가. 야, 니 진짜 잘 산다.
대박이지?
야.
야, 고기 잘 다.
평일에도 이 정도는 나 처음 봤어. 평일에 좀 조용하더라고.
거의 이 정도 되니까. 근데 오늘 이제 내일 쉬니까 많기도 하겠지만.
아, 맞네. 내일 쉬구나.
근데 오늘 다 나왔나? 오늘 월요일이잖아. 약간 밑반찬이나 이런 거나 이런 게 좀 좋아가지고.
너 근데 여기 맛있어 보이긴 함. 아, 러닝 시작했어요?
어, 하는데 적응이 안 돼.
좋지, 좋지.
그러니까 아직은 약간 이제 적응하려고 멈추진 않고 빠른 걸음으로 걷거나 뛰거나 빠른 걸음으로 걷거나 뛰거나 이렇게만 하고 있는데 애들이 다 그러는 거야. 러닝 모임을 들어가라. 어, 나 적응 안 될 것 같아서 못하겠다고.
나는 갔는데 너무 그냥 친목 도모 약간 그런 느낌이야. 제대로 안 하고 약간 어 약간 그런 느낌.
그 알지? 에스엔엘 봐? 에스엔엘? 진짜 그래? 나 진짜 너무 궁금했어.
그런 애들도 있어. 난 그런 거 싫어하거든. 나 바로 나왔지. 그리고 내보다 다 못, 너무 못 뛰더라. 내가 거기 갔는데 바로 이 등.
오, 진짜?
어. 그냥 나도 어, 내가 이 정도인가? 나도 놀랬어. 와, 나도 잘, 어, 진짜로.
자부심을 가지세요. 서울 사람 다 말랐네, 내가.
내가 생각보다 잘 뛰구나.
괜찮아? 괜찮아?
와, 육즙이.
여기, 여기? 아, 난 여기가 좋은 게
그리고 고기가 난 두꺼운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근데 터퍼가지도 않고 육즙이 그냥.
이거 막 요새 엠지 애들 여기다 구워 먹잖아. 맛있지?
음.
여기 여러분, 여기 추가가 있어요. 왜 추가가 있겠어?
음. 음. 게장이야. 된장 술밥은 자고로 걸쭉해야 되거든. 두부를 싹 크게 한번 퍼볼게요.
네.
밥이랑.
자.
야, 이 엄청 뜨겁겠다.
네. 야, 그 입천장 다 까져. 조심해서 먹어. 아, 뜨거. <laughs> 약간 진짜 많이 먹던데, 이거? 근데? 괜찮? 오케이. 합격점인가요?
뜨거워.
아, 지옥에서 왔어, 거의.
<laughs> 와, 너무 뜨겁다.
어, 지옥에서 왔어. 내가 지금 원래 붙임머리를 했다가 이거를
아, 여러분들 남도돼지 진짜 맛있어요. 고기가 두꺼운 것도 육즙이 팍 터지는 그게 난 좋더라고요. 된장 술밥 마무리하면 깔끔하고. 여기서 막자.
아니, 이거 진짜 여기는 가야 돼. 여기 진짜 맛있어.
소주 요정.
자, 고기 먹고 이제 이 차. 이 차 어디 갑니까?
잘 먹습니다. 선생님 잘 먹습니다.
네, 어, 예, 예. 좋은데 소개, 소개, 소개값이죠.
아, 저 이제 노크 어퍼 갈, 노크 어퍼라고 펍을 갈 거예요.
노커퍼.
펍.
허.
스탠딩 바예요. 스탠딩 바.
아, 뭐죠? 서서?
네?
서서 먹는.
네. 그 친, 친구들이 제가 하도 자주 가서 지분이 있냐고 항상 물어.
아, 그런 게 있구나. 음. 아, 진짜. 용리단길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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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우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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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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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이름 뭔데?
노커어퍼.
이거 원래 밖에서도 술 먹었나?
원래는 있었는데 구청에 신고당해서 여러분 삐 구청 신고당해서 못 먹고요.
어. 어. 야, 하트 시그널 그, 맞나?
어 맞아 거기야. 어.
오, 소름!
쓰리 쓰리인가 포에 나왔다.
하트 시그널 나온.
다 잘 드시지?
어. 내가 알기로는, 그 뭐지? 포, 포. 하트 시그널 포에 나왔던 그 데이트 코스인 것 같아. 와, 대박. 이게 뭔데?
위스키 스파클링. 위스키랑 샴페인이랑 섞은 거.
아, 이런 거 처음 먹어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오.
거예요.
야, 역시 서울은 다 순대야.
순대 알리오 올리오.
오, 맛있을 것 같다.
면 대신 순대가 들어간 거야.
어, 근데 냄새가 좋아. 되게 좋아. 어. 오케이. 먹어볼게.
여기 약간 다 이렇게 약간 핑거푸드처럼 조그만 걸로 팔거든, 다?
음. 음. 아, 핑거푸드.
맛있어. 응.
탄산감 느껴지면서 튀겼다. 음. 되게 바삭바삭하다. 튀겼네. 알리올리오 파스타인데 순대가 베이스에. 와, 이거 봐. 이거 진짜 인정. 와, 진짜 맛있다.
장난 아니에요.
어항로라고 혜림이 추천인데 진짜 맛있다는데.
혜림이 추천 아니고 알엠 추천이네.
아, 아름 <laughs> 죄송, 저, 죄송합니다.
저기 혹시 무릎 꿇어줄 수 있어?
아, 아, 무릎 꿇어. 아하.
다 만나가지고.
다음에 또 재밌게 만나서 썰 푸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혜림이가 술을 우리 중에 제일 잘 마시는 거야.
맞아, 혜림은 그 옛날에도 엄청 잘 먹은 걸로 알고 있어.
그래. 그래, 너 그때 그
나 잤다. 너희랑 술 먹다가 난 잤다. 그 기억이 아직도 있어.
니네 엎어서 잤잖아.
나 기절했다 그냥. 여러분들 지금 이태원 가는 길인데 좀 많이 걸어야 되나? 많이 걸어야 되나?
한 십 분? 십오 분?
십 분 십오 분? 산책하면서 약간 걷기 좋은 그런 느낌이네.
왜냐면 이렇게 좋은 날씨가 짧으니까.
맞지? 가을이 진짜?
내일 또 비 온대.
야, 서울은 비가 너무 많이 오더라.
썸이 많이 오더라.
소나기 썸. 짠. 여기가 용산 삼각지에서부터 이태원으로 가는 녹사평.
여기 녹사평.
녹사평 다음에
어머, 아, 너무 귀여워.
오, 오 귀여워.
그래.
나 강아지 좋아해. 여러분, 숲속. 약간 숲속길. 나무가 다 여기.
장수풍.
그러니까 이거 여기 여름에도 햇살 다 가려줘서 뛰기 좋다는 게 니 말이 맞네.
어. 근데 여름에는 안 뛰시길 권장해요.
왜요?
너무 더우니까.
니는 일단 뛰는 걸 안 좋아하잖아.
나는 빠르게 걷는 걸 좋아해. 경보 이런 수준?
음. 근데 일단 삼 킬로미터를 안 쉬고 한번 뛰어봐.
삼 킬로미터 어떻게 안 쉬고 뛰어?
야, 그건 무조건 뛰어야지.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야, 삼 킬로미터 준아, 어떻게 삼 킬로미터 안, 안 쉬고 뛰어?
러,
빠르게
러닝은 일단 안 쉬어야 돼. 그게 안 뛰고,
진짜 안 쉬고 뛰어? 러닝을?
다 안 뛰고 뛰지, 지금 사람들은.
안 멈추고?
당연하지. 그럼 뭐, 뭐 쉬다 뛸까?
아니, 이제 경보로 걷고 뛰고 걷고 뛰고.
다른 사람들. 안 돼, 안 돼. 그럼 절대 안 돼. 이게 포기하는 순간 끝나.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뛰어!
네, 이러니까 러닝 모임을 못 나.
야, 뛰어! <laughs>